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 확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이상한 놈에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대기 중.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나가지 마라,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새끼야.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예, 새끼.
작전 준비 완료.
출동할게요.
대기 중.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출동할게요.
한바탕 놀아볼까?
해명해라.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작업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시행하겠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준비 완료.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목표 확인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끝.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완료. 뭔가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수신 완료. 확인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작업 끝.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골리앗 가동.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발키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마누라 본부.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마이클 마셔라 레이스 마셔라
좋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레이스 포기고예.
목표 확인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동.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목표 위치는
작업 끝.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거긴 못 치겠는데요.
발키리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갑니다.
Supply Depot가
골리앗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족합니다.
레이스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레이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기꺼이.
개새끼야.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병신아, 병신아, 병신아.
확인 완료.
갑니다.
끝나서 개새끼야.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수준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병신주,
갑니다.
준비 완료.
기꺼이.
병신주, 병신.
문제 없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동.
맞아요.
골리앗 가동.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갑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발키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갑니다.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통신 개시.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작업 끝.
시스템 작동 중.
내려주십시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Depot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갑니다. 목표
Supply
골리앗 가도.
위치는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